그냥 단순히 장난치신 건데 그 작게 쏘아올린 화살 하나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믿어버리시던지. 해서 전편에 이어 드디어 영접하는 오늘의 메인 전장. 정말 나만 아는 숨은 맛집이라는 수식어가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이모네 포장마차에 왔습니다. 뭐 어느 동네에나 하나쯤은 있을 법한 상호명이죠. 해서 궁금해서 검색해봤더니 이모네 포장마차라는 상호만 서울에 한 50개 나오더라고요. 그만큼 이모라는 말이 우리나라에선 그냥 정겨움의 대표 대명사가 된 것 같아요. 친구가 여기 오면 무조건 김치 삼겹살 가야 한다고 앞차에서 그렇게 먹여놓고 삼겹살이라고? 완벽한 코스라는 말이 완벽히 살찌는 코스라는 뜻이었네요. 이거 먹으면 내일 점심까지 배부를 것 같은 느낌? 매장 분위기는 애주가의 촉으로 딱 알겠습니다. 아, 여긴 술타다 맨정신에 못 나가겠구나. 가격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메뉴판. 저흰 김치 삼겹살 2인으로 주문했습니다. 가격은 3만원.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기 위해 화장실부터 방문했는데 너무나도 공감 가는 문구. 그러게요. 왜 남녀가 화장실을 같이 가는 거야?
공공장소에서 죽고 싶은 게?
후문 갬성 끝장나죠. 오랜 세월이 자연스럽게 만들어낸 레트로 느낌. 멀리서 왔다고 가게 기념품도 챙겨주시고 어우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념품을 받으니 학창시절 강화도로 견학 갔을 때 은장도를 기념품으로 샀었던 기억이 뜬금 떠오르네요. 아니 진짜 그걸 대체 왜 산 거지?
이게
해서 고기랑 김치, 이 집의 비법 약물도 나왔는데 뭔지 알지만 신비주의 컨셉 좀 쓰겠습니다. 여기 오면서 이 집 김치가 그렇게 맛있다고 귀에서 피날 정도로 듣고 와서 살짝 벼르고 오긴 했는데 예열 냄새만 맡아봐도 침 고이긴 하네요.
아니 이건 이뻐서 못 건드리겠네.
쌈채는 무슨 화분 선물 받은 기분이었고요. 자, 그럼 고기 위에 비법 약물을 뿌려 익혀보겠습니다. 그 와중에 후추는 정말 복불복으로 뿌려져 있네요. 마치 타고난 복이 다른 우리네 인생을 반영하고 있는 기분으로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이왕이면 다음 생엔 가진 자로 태어나길. 너 술 많이 먹었니?
먹어볼까? 뭐가 이리 많아요?
겉절이랑 총각무, 갓김치, 파김치, 거기에 도라지김치까지 내어주시던데 와, 요즘 김천 보기 힘들다 했는데 여기다 모여있었네요. 이것이 바로 김치천국 김천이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집에서 반찬통 가져오는 건데 이 정도 양이면 말 좀 해주지. 내가 김치 박람회로 왔네.
아니 김치 이거 다 먹는다고?
봄이라고 달래도 올려주시던데 겨울철에 떨어졌던 면역력을 올려주는 달래만한 보약이 없죠. 불교 오신채 중 하나로 수양에 방해가 된다고 금기할 만큼 자양강장과 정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다고 하니 많이들 드세요. 오늘 하나 배웠네요. 수양하시는 분들한테 박카스 같은 거 선물하면 안 된다는 거. 향긋하고 알싸한 알리신 성분이 입맛을 제대로 돋구어주니까 왠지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 흔히 술 많이 마시면 거짓 배고픔이 온다고 하던데 어차피 속고 속이는 인생, 거짓이던 진실이던 지금은 차라리 배고픔을 느끼는 게 오히려 좋네요. 해서 3차의 시작, 집 나간 입맛도 돌아오게 만든다는 쌉싸름한 도라지김치도 한입 해줬고요. 뭐 제 입맛은 가정교육을 잘 받아서 그런지 집 나가본 적은 없는 것 같네요. 아프면 입맛 없다는 사람들이 있던데 저는 반대입니다. 아프면 더 잘 먹게 돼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아, 내가 아프다고 하면 죽 같은 거 버리지 말고 고기를 먹이거라.
다른 김치들도 한 번씩 맛봤는데 여기 사장님 김치 장인으로 임명합니다. 김치 맛이 얼마나 시원한지 효자손으로 혓바닥 긁는 기분이에요. 심지어 이게 끝이 아닌 제 최애 열무김치까지. 와, 보통 고깃집 오면 당연 고기를 중심으로 보게 되는데 역시 다구리 앞에 장사 없다고 어떤 김치를 곁들이냐에 따라 똑같은 고기인데 느낌이 조금씩 달라지는, 마치 사람은 똑같은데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 풍기는 매력도 달라지잖아요. 그런 느낌? 사장님 반찬 가게를 하셨어도 대박나셨을 듯요. 괜히 메뉴판에 김치 삼겹살이라고 쓰신 게 아니었네요. 인정. 김치를 통으로 큼직하게 내어주시면서 직접 잘라 먹으라고 가위를 주시니까 재활용될 일 없으니 안심하고 드시면 될 것 같고요.
한잔해?
여기가 왜 아직도 리뷰가 없지? 제가 자주 다니던 신당 이조갈비가 얼마 전 성시경님이 너튜브에 나와서 아, 이젠 가기 힘들겠구나 살짝 속상했는데 또 이런 보물 같은 대체 맛집을 만나니 기쁘네요. 역시 사람 인생 한 치 앞도 모른다고 딱 제가 좋아하는 조건을 다 가진 식당이에요. 노포 분위기, 잘 알려지지 않은 숨은 맛집, 그리고 입담 친근하신 사장님까지. 요즘 제가 먹을 복이 확실히 있나 보네요. 신이 저를 만드시고 운을 주실 때 돈복 처복 넣는 걸 깜빡하고 먹을 복으로 몰빵해 주셨나봐요. 하긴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게 의식주라는데 저는 순서를 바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식이 맨 앞에 와야지.
아, 맛있겠다. 여기서 좀 줄이셔도 될 것 같아.
내가 지금 고기에 김치를 곁들여 먹고 있는 건지 김치에 고기를 곁들여 먹고 있는 건지. 고기 1인분 더 추가했는데 사실 남게 될 김치가 너무 아까워서 여긴 그냥 삼겹살만 주문하면 김치 오마카세를 즐길 수 있는 집이라 소개할 수 있겠네요.
미쳤다. 김치를 뭐를 넣어야 될지 모르겠네. 나는 좀 이미지가 그런 게 있어. 갔다 왔고 아니면 여자 많은 집 막내 아들.
저번에 라이브 하는데 어떤 분이 저보고 돌싱이라고 그냥 단순히 장난치신 건데 그 작게 쏘아올린 화살 하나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믿어버리시던지 왜 결혼식 날 안 불렀냐고 섭섭하다고 제 친구들까지 가세해서 공격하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저보고 혹시 남자 좋아하는 거 아니냐고 물으시던데 이 자리를 빌어 확실히 밝힙니다. 결혼한 적 없고요. 저는 여자 좋아합니다. 아니 이걸 내가 왜 해명하고 있는 거지? 오늘만 한 3kg 찌고 가겠네요. 어우, 중랑구 위험한 동네네. 거기다 삼겹살은 지방까지 많은 부위라서 뭐 그 때문에 고기 풍미와 부드러움이 두드러져서 맛있지만 요즘 삼겹살 자주 먹는 것 같은데 뭐 좋은 현상이에요. 삼겹살이 우울증에 또 좋다고 괜히 저기압일 때 고기 앞으로 가라는 말이 나온 게 아니죠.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의 한 종류인 트립토판이 엄청 풍부하다고 트립토판 함량이 높은 음식을 먹으면 뇌 속에 세로토닌이 많이 생겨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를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이 정도면 삼겹살은 약국에서도 팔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짠.
이게 취하면 신기한 게 다른 기능은 둔해지는 것 같은데 귀는 더 잘 들리는 것 같아요. 평소에 듣던 노래라도 술이 취하면 귀를 타고 들어와서 심장에 꽂혀버리는. 이렇게 인생은 매일 낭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잘 사는 것도 좋지만 무엇보다 행복하게 살고 싶다. 술김에 또 다짐을 해봅니다. 여긴 김치삼겹살 핵맛집 이모네 포장마차였고요.
왜 되는 거야? 몰라?
상봉 지하보도 지나가는 중인데 친구랑 그닥 좋은 몽타주는 아니라서 혹여나 여성분들이 공포심을 느끼실까 빠르게 지나가 주었습니다. 근데 길어도 너무 기네요. 3차까지 충만하게 먹고 막차는 아까 눈에 들어왔던 예, 오랜만에 들이대는 7080 라이브 이곳으로 오늘의 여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남자들이 이게 뭐하는 짓이니. 드럼이 좋네. 드럼을 보니 간만에 피가 끓어오르네요. 홍대 이태원에서 정말 많이 공연했었는데 아, 옛날이요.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맛난 집들 찾아 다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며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나이 먹을수록 그리운 옛날 것에 더 집착하는 남자, 저는 숭부지였습니다. 끝!
아, 깜짝이야, 씨. 승우아, 깜짝. 여기로 와. 아빠 깜짝 놀래. 아이, 놀래라, 씨. 천천히 가. 얼굴 좀 보여. 야, 얼굴 좀 보여. 팬 서비스. 그래, 좀만 있으라 그래. 여기 좀 봐. 여기 좀 보세요. 이만 그래. 천천히 걸어. 천천히, 천천히. 차도로 가지 말고 일로 와. 위험해. 가, 그럼. 한 바퀴만 더 온다. 앞장서. 한 바퀴만 더. 싫으면 집에 가고. 싫으면 집에 가고. 싫으면 집에 가고.